돌싱글즈 삼 조예영이 한정민의 다정한 면모를 자랑했다. 조예영은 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So sweet. 동거 마지막 날, 최종 선택 전, 울고, 우고. 끝나고 확 허기져서 삼계탕 먹으러 갔어요. 샵 조예영 샵 한정민 샵 올인커플 샵 에프이에이티 샵 울보커플 샵 sweet남 샵 머리 해주는 남자 샵 행복 샵 사랑해 샵 웃는 날만 가득 샵 릴스 초보라고 글을 올렸다. 게시한 영상 속 조예영은 화장대에 앉아있고 한정민은 고데기로 조예영의 머리를 정리해주고 있다. 조예영은 배시시 웃으며 행복해한다. 한정민이 나 남자라고 부끄럽게 이런 걸. 또 머리 해줄게라고 댓글을 달자 조예영은 머리 또 해주세용이라며 애교 가득한 답글을 달았다. 한정민이 담주에 볼 땐 내가 다 머리 해줄갱이라고 하자 조예영은 예 물결표 믿고 맡길갱이라고 답했다. 한정민, 조예영은 엠비엔 돌싱글즈 삼을 통해 만나 교제하고 있으며 내년에 재혼할 계획이다.